여러분 안녕하세요, 판쌤입니다. 최근에 제가 계속 주간보호센터를 다니면서 노인들의 신체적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거든요. 어, 막상 이론적으로만 어, 공부를 하다가 실제로 찾아가서 노인들에게 운동을 가리키면서 그분들의 신체 기능을 확인해 보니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모습들을 발견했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유튜브에 나와 있는 많은 동작들, 속도들 상당히 빠르다는 걸 좀 느끼게 됐어요. 실질적으로 주간보호센터에서 틀고 있는 노인들을 위한 운동들을 봤는데 어, 역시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템포감이 있는 거는 좋지만은 그 템포감이 노인들에게는 상당히 많이 빠른 느낌이어갖고 아, 개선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고 앞으로 접근해야 될 부분들에 있어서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최근에 어, 춘천 사암리에 위치한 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매주 어르신과 함께 운동 프로그램을 좀 진행하고 있어요. 사실 처음 그곳에 왔을 때만 해도 어르신들이 아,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냐고, 운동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 이렇게 하면서 크게 운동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어르신들에게 계속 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낙상과 또 근감소증과 어, 기능적인 면에서 어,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야 됩니다라고 어, 해부학적으로 계속 접근하면서 설득시키면서 나아가니까 조금씩 좀 변화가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서로 동작을 알려주면서 웃는 모습들을 좀 발견하면서 운동이 단순히 어, 신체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어, 삶의 활력소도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고 또 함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병원과 주간보호센터에는 어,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어, 저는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보면서 어, 그분들에게 통증 치료와 또 기능 회복에 초점을 맞추면서 어떻게 하면 이 통증을 완화시킬까, 어떻게 하면 이 기능을 더욱더 회복시킬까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환자들에게 접근했었는데 어, 이 주간보호센터는 달라요. 네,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일상과 가장 가까운 움직임을 회복하는 것이 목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서기, 뭐 손들기, 걷기, 어쩌면은 이런 단순해 보이는 동작들이지만 실제로 어르신들에겐 삶에 지탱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 요런 것들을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호흡하는 것 또한 흉식 호흡과 복식 호흡이 있고, 어르신들은 흉식 호흡을 많이 함으로써 요 흉쇄 유돌근, 사각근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요 목이 근육들이 다 딱 서 있어. 이런 것들이 다 보이거든요. 어, 흉식 호흡을 하지 않고 그래서 복식 호흡을 할 수 있는 방법들, 이렇게 아주 기본부터 하나씩 접근해 가야지 어른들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노인들에게 운동이 꼭 필요하다라고 계속 피력을 하고 있어요. 자, 노인은 근육의 불균형과 균형 감각 저하로 인해서 낙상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어, 물리치료사들이 많이 공부하고 있는 얀다의 책에서 보면요, 근육 불균형 이론에 어, 특정 근육은 단축되고 다른 근육은 약화되면서 불균형이 심해진다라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그렇게 치료에 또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 결과 허리와 어깨 통증, 보행의 불안정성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균형들을 빨리빨리 체크해야 돼요. 대부분 어르신들은 허리가 숙여져 있으세요. 이 등을 펴야 돼요. 그래서 등은 구부러져 있으면 등은 늘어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근육은 짧아져 있는 거고, 요거를 불균형으로 기, 어, 기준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면 앞쪽은 풀고 활짝 펴야 되고 등 쪽은 쪼아야 되는 그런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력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감각 운동계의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균형 패드나 아니면 발목 안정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나 짐볼을 이용해서 코어를 강화시킨다던가 이런 훈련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낙상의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오류가 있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짐볼에 앉을 수 있다? 이거는 실은 거의 일 대일로 맨투맨으로 붙어서 하지 않고서는 절대 그룹 수업에서 어르신들이 짐볼 위에서 앉아서 한다는 거는 오히려 낙상을 유발시킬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쉽지 않은 동작입니다. 패드 위에서 균형을 잡는 거 마찬가지. 균형을 못 잡으면은 넘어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그것 또한 낙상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일 대일로 접근하지 않고서는 절대 어르신들에게 균형 패드 위에서나 짐볼 위에서 한다는 거는 상당한 도박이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어, 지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 운동을 할 때는 최대한 안전을 확보된 상황에서 무엇인가 지지대를 잡고 한 발 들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앉았다 일어서기 했을 때 쿵쿵쿵 엉덩이를 떨어지면서 앉는 게 아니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이센트릭으로 늘리면서 근수축을 유발시키는 방법들, 요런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들도 다시 상기시키면서 운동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에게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너무 당연히 한 것들에 대해서는 어르신들에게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 어, 그래서 어르신들은 운동은 삶을 바꾸는 큰 힘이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접근해야 돼요. 운동은 재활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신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것들, 사회적 교류, 그리고 자존감 회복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서로 응원하면서 함께 움직이는 그 순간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단순히 보호시설이 아니라 활력이 넘치는 운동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주간보호센터에 가면 대부분 어, 치매 어, 환자들이 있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인지 능력도 필요하고 또 근감소증도 많으셔서 어, 근력 운동도 저항성 운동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균형 운동도 함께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요런, 어, 기본적으로 대전제를 가지고서 어른들에게 다가가야 되고, 어, 그리고 그거에 맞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또 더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지식을 많이 알고, 어, 유튜브나 여러 가지 논문이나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막상 현장에 가면은 신체 기능이 떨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거가 탁탁탁 막힐 때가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치매 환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갑자기 제가, 어, 운동을 가르치고 있는데, 어, 막 쌍욕을 하면서 너 나가! 막 그러면서 뭐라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당황해 하면 안 돼요. 더 다가가고 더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내가 뭔가를 가리키는 것보다 그냥 아들 같은 느낌으로, 손주 같은 느낌으로 다가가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센터들 가보면은 상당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루 종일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은 그분들은 더 전문가야. 우리가 운동, 뭐 놀이 운동을 한다고 하지만은, 어, 그분들은 그거를 훨씬 더 많고 다양한 방법들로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들에게 우리가 다가갈 때 조금 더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서 그 마음을 만져줄 수 있는, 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물리치료사로서 어, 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들과 함께하면은 더 효과적인 운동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어, 주간보호센터나 어르신들, 실버들에 대한 운동을 진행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운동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지식만으로는 안 된다. 어, 어르신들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연륜이 당연히 필요하다. 그런 경력이 필요하고 그렇게 대할 수 있는 그런, 어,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하다. 그게 첫 번째라고 저는 생각하고, 두 번째는 실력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르신들하고 함께하고 또 어르신들 운동을 가리킬 때 나의 속도로 나아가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의 속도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양한, 어, 어르신들과 함께 운동했던 방, 운동했던 모습들을 몇 가지 영상으로 좀 담았거든요. 함께 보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 내리고 또 슬쩍 내리고 슬쩍 슬쩍 내리고 이러면 허리가 앉으세요. 엉덩이 밑에다 깔고 앉고 깔고 앉으세요. 자, 깔고 앉는 이유는 요쪽 어깨를 으쓱하지 않게 하려고 엉덩이로 딱 잡아놓은 거예요. 잡아놨죠? 빠지면 안 돼요. 자, 허리 펴고. 자, 반대손 들어보세요. 엉덩이 있는 손 말고, 자, 이쪽 손으로, 자, 반대쪽 이마 머리 잡으세요. 옆머리. 그리고 그쪽으로 쭉 당기세요. 쭉 당기세요. 허리 펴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시 후. 자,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 위로 박수. 손머리 위로. 같이 밀어주면서 천장 바라보는 거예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왼발 들어보세요. 옆으로 들어보세요. 다시 내리고. 자, 오른발 내리고. 이게 힘들지. 다시 왼발 내리고, 오른발 내리고, 다시 왼발 내리고. 자, 이렇게 어르신 엄청 잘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내리시고요. 자, 이번에는 자, 양손 자, 기도선한 상태에서 아래 턱에 이렇게 돼서 자, 천장 바라볼게요. 쭉 천장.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후.